여러분 지금 고민이 많을 겁니다. 수능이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십 일도 안 남았죠. 근데 이때 이제 하는 가장 바보짓, 그냥 가장 나쁜 짓이 뭐냐면은 이거야. 평소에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열심히 착실하게 하던 사람이 이제 갑자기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으로 늘리겠다라는 짓이야. 이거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딱 이거 두 가지 효과 나온다. 어떻게 되느냐? 오늘 하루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 하려니까 부담감이 엄청 세니까 당연히 회피, 도피를 하게 돼. 그러니까 공부 분량 안 나오지, 오히려. 그럼 어떻게 돼? 죄책감에 이르는 악순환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분이 X 같다 이렇게 느끼는 거지. 그럼 두 번째 효과가 뭐야? 이게 진짜 무서운 건데 애초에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 이렇게 공부를 할 생각을 하니까 집중력 있는 공부가 안 돼. 느슨해진다고. 이게 진짜 핵심적인 문제야. 요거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볼게. 수능 공부는 평소 공부할 때 집중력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시험 종류라는 거야. 그 유형이 완전히 달라, 다른 시험이랑. 한번 얘기를 드려보면 수능 시험은 내신 시험이나 자격증 시험이나 공무원 시험 등등하고는 전혀 다르고 오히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축구, 야구, 농구 같은 운동이랑 거의 비슷해. 이게 되게 특이한 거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겠지. 이런 종류의 시험들 있잖아. 내신이나 자격증이나 공무원 같은 시험들. 어떤 특징이 있느냐? 지식이나 개념을 엄청나게 많이 요구하는 시험이야. 그래서 시험 마지막 날까지 시험 범위 내에 있는 개념들을 엄청 외우고 가서 마지막에 쏟아내는 거라고. 이걸 뭐라고 하냐면 지식평가라고. 근데 수능은 전혀 달라. 수능은 물어보는 지식 개념이 한정돼 있어. 고작 삼 개년치 기출에 있는 것만 다 빠삭하게 알아도, 대신에 이거, 내가 이거 무한 반복하라고 해서 대충 듣지 말고 거기에 있는 것만 빠삭하게 알아도 일, 이 등급은 나오는 시험이야. 대신에 뭐가 중요하느냐? 역량이 중요해. 마치 운동처럼, 운동은 이제 근육의 피지컬이 중요하잖아. 뇌의 피지컬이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시험이지. 수능은 자료를 이미 이따만큼 내어주고 여기에서 자료를 분석해내는 능력, 즉 피지컬을 평가한 다음에 그걸 선지랑 맞춰보는 작업을 하는 것에 불과한 거야. 그래서 피지컬이 엄청 중요한 거야. 근데 이제 피지컬이 중요하다라는 걸 알게 되면 당연히 뭐가 떠올라? 평소에 피지컬, 역량을 늘려야 된다라는 사실이 떠오르지. 근데 평소에 뭘 해야 돼? 평소에 집중력 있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까지 늘려서 공부를 하면 어떻게 돼서? 집중력을 오히려 끌어낮췄지. 내가 옛날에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알려줄게. 내가 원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고삼 삼월 달에 한 삼, 사 등급 돼서 수학은 사 등급 이하였고, 근데 수능 때 전국 일 퍼센트 나오고 재수 때 전국 영 점 영삼 퍼센트 나왔어. 내가 이때 항상 공부를 했던 패턴이 어떠냐면은 고삼 때는 더 심했거든. 재수 때보다 고삼 때 더 심했는데 나는 독서실에 가서 있잖아. 요즘에 스터디 카페 있잖아. 스터디 카페 가서 애들이 한창 공부하고 있을 시간인 저녁 아홉 시 되면 땡 하고 집에 가. 내가 그러면은 그렇게 가려고 하면은 우리 스터디 카페 독서실 실장님이 연, 되게 연로하신 분이거든. 와가지고 아, 재경아 어디 가려고 그래? 밥 먹으러 라면 먹으러 가려고 그래? 보통 그때 라면 먹을 시간이거든 애들. 그러면 아니 저 집에 가는데 하고서 약간 쭈뼛쭈뼛거리면서 나온 기억이 있어. 재수할 때도 마찬가지. 어떻게 하냐면은 항상 아침에 한 열 시쯤 일어나, 늦게쯤. 근데 나 혼자 독학을 했거든. 그래서 늦게 일어나가지고 언제까지 공부하냐면 오후 여섯 시까지 공부한 다음에 나머지는 놀거나 책을 읽거나, 보통 책을 많이 읽었어. 아니면은 조금 이제 양심의 가책이 있으니까 공부를 너무 안 했다 이런 느낌 드니까 정리하는 공부 있잖아. 내가 오늘 하루 종일 공부했던 걸 좀 정리하는 그런 공부를 하고 끝냈어. 실제로 공부한 시간은 그 고삼 때는 한 세네 시간 공부를 했고, 그리고 재수할 때는 일곱 시간 정도를 공부를 한 거야. 근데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집중력이 미친 듯이 높아지는 거야, 사람이. 그래서 역량을 키울 수가 있었던 거지. 근데 학생들은 이거를 반대로 가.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이제 지침을 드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딱 두 가지 지침을 드릴 건데, 첫 번째가 뭐냐. 하루에 무조건 여덟 시간 이내로 해라. 그래도 충분하다. 여러분 생각을 해봐. 여러분이 공부를 해야 될 거는 삼 개년치 기출을 제대로 공부하는 거야. 여러분은 회독하는 거야. 여덟 시간 이하로도 충분해. 이게 부담스러운 사람은 여섯 시간 이하로도 가능하다. 그리고 두 번째, 자기가 공부를 하다가 안 될 것 같잖아. 공부가 지금 슬럼프에 빠진 것 같고 안 될 것 같으면 바로 그만두고 일어나서 약간 산책을 해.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책상 앞에서는 무조건 집중해서 역량을 키우고 피지컬이 높은 상태를 유지하는 훈련을 해야 돼. 책상 앞에서 공부가 안 되고 있고 딴 생각을 하고 있다 하는 거는 내가 공부 국면, 공부를 할 때, 즉 시험 문제를 풀 때 피지컬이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훈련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편해요. 그게 거꾸로 훈련하는 거지. 그래서 공부가 안 될 때는 일어나서 산책을 하면서 내가 왜 공부가 안 됐을까, 계획을 다시 짜야 될까 하고 다시 앉아라. 요 두 가지 지침만 지키면 여러분 남은 시간 진짜 제대로 보낼 수가 있거든요. 성공할 거야 아마. 그래서 지금 고삼인 학생들은 재수도 안 할 거고 재수인 학생들은 삼수도 안 할 거니까, 그러니까 요것만 제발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반드시 성공한 한 해 보내실 겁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